여러분, 십팔 세기 말 맬서스는 인구 증가가 식량 생산 증가를 따라가지 못해 결국 빈곤이 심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의 인구론적 모델은 오늘날의 부동산 시장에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맬서스의 주장에 따르면 인구 증가는 필연적으로 토지에 대한 수요 증가를 야기하고, 이는 곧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용 토지가 제한적인 도시 지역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겠죠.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로버트 솔로우는 기술 진보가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이라고 주장하며 맬서스의 비관론에 반박했습니다. 그의 성장 모델은 자본, 노동, 그리고 기술 진보라는 세 가지 요소가 경제 성장에 미치는 복합적인 영향을 분석하는데요. 솔로우 모델에 따르면 기술 진보로 인한 생산성 향상과 그에 따른 소득 증가는 부동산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추구하고, 이는 부동산 시장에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경제 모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투자 결정을 내릴 때에는 다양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만 합니다. 맬서스와 솔로우, 그들의 경제 모델은 부동산 시장의 장기적인 추세를 이해하는 데 여전히 유용한 도구입니다.